자, 오늘은 아, 일제강점기에 대해서 대충 설명을 해보겠다. 자, 일제강점기에서 내가 생각하는 제일 커다란 사건 세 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창립이랑 안중근 의사의 하얼빈역 저격 사건, 그리고 삼일운동, 이렇게 세 개가 있다. 일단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창립은 어, 백범 김구 선생께서 창립을 하신.
여기 어디지? 어? 이거 뭐야 이거?
네가 너무 역사 시간에 졸고 있어서 내가 널 여기로 데리고 왔단다. 여기 독립기념관에서 나와 함께 독립운동에 대해 알아가 보도록 하자꾸나. 자, 그럼 여기를 볼까? 일단 이곳을 한번 볼까? 제이 전시관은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사십 년대, 즉 개항기에서 일제강점기까지를 주제로 하고 있어. 이때 우리 민족은 일제의 침략으로 큰 상처를 얻게 됐지. 변화의 물결이 들이닥쳤던 개항기와 근대적인 자주독립국가로 발전하기 위한 개혁기를 지나 우리 민족의 긴 역사가 일제 침략으로 단절되고 국권을 상실하게 되었어. 게다가 그 당시 일제가 만든 역사 왜곡이 현재까지 남아있어서 슬플 따름이야. 제사 전시관은 실물 자료가 전시돼 있지 않아. 하지만 이곳은 독립운동의 정신, 실천, 과제, 계승이라는 네 가지 주제를 통해 독립운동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생각해보는 감성관이야. 독립운동 시기에는 의열투쟁이나 독립운동도 중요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러한 활동을 하면서 민족이 가진 마음이야. 나라 잃은 시기에도 어떻게 우리 민족이 독립과 자유를 되찾고 진정한 평화를 지향할 수 있었는지, 또 그 당시 전개된 독립운동의 참뜻이 무엇이었는지 이곳에서 생각해보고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이어가야 할지 함께 소통하고 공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제오 전시관은 일제강점기의 조국 독립을 되찾기 위해 국내, 국외 각지에서 전개된 항일 무장투쟁을 주제로 전시하고 있어. 만저우 지역을 근거로 일제와 무장투쟁을 벌인 독립군의 활동과 개인 또는 단체를 이루어 침략기관과 주요 인물을 처단한 의열투쟁, 그리고 중국 관내에서 조직되어 활동한 조선의용대와 한국 광복군의 활동 등에 대해 살펴볼 수 있단다. 자, 어때? 지금까지 독립투쟁에 대해 알아봤는데 느껴지는 게 있냐?
한국 역사에 있어서 가장 가슴 아픈 때이지만 그렇게 우리나라 민족성이 발휘된 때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중요한 시간에 제가 존 것 같아서 창피해지네요.
좋아, 잘 느낀 것 같구나. 이제 일어나 볼까?
임마, 졸지 마, 임마.
어,
야, 너 수업 시간에 누가 잠을 자냐?
아, 죄송합니다.
너 여기 나와서 문제 풀어봐.
아, 네, 알겠어요. 어, 이건?
이, 이거 어떻게 다 알지?
정말 좋은 선생님을 만났어요.